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요 위에 있는 106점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걸 잡아야만 흑을 양쪽을 다 연결시키면서 살리겠죠. 물론 귀 쪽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되면 살 수는 있지만 그거는 반쪽만 사는 거니까 백을 무조건 잡아야 해요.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실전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형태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만한 맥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정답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이 장면에서 이 백을 잡으려면 이 단수는 언제든지 선수를 할 수가 있죠. 나중에도 칠 수가 있는데 먼저 단수를 친 다음에 한번 모양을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바로 장문 하나가 필요할 거예요. 그냥 밀고 나가는 거는 백이 계속 살아가게 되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또 밀어간 다음에 장문을 씌우더라도 연결을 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3번으로는 바로 장문을 씌워가는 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백이 한 칸을 뛰게 되죠. 이 왼쪽에 이런 백돌들이 없었다면 계속 이렇게 씌워가고 치고 있고 또 씌워가고 하면서 정말 계속 쉽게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백돌이 있으니까 그런 게 잘 안 되죠. 결국 이 백이 일선으로 계속 기어서 살아가고 나면 가운데 있는 흑돌이 잡히게 되는 거니까요. 자, 이거는 바꿔 말해서 1번과 2번의 교환을 하지 않고요. 장문을 바로 씌워서 잡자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백이 그냥 한 칸을 딱 띄워주고 나면 찌르고 맞고 치고 있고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이 7번, 8번 맛보기로 백돌이 계속 살아가요. 결국 가운데가 잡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장문이 안 된다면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사실 이런 수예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장문을 씌워서 백이 나가려고 할 때 뭔가 앞쪽에서 한번 막아보자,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요, 백이요, 그냥 밀어 올려서 막아버리면 가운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요. 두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붙여도 되고 어쨌든 흑이 잡히죠. 그러니까 흑에게는 이런 식으로 너무 멀리까지 가서 여유를 부릴 틈이 없어요. 자, 그렇다고 이것도 안 됐고요. 자, 그럼 이제 정답을 알아볼게요. 뭔가 옆구리를 갖다 붙이는 것도 잘 안 되죠. 정답은 이걸 먼저 미는 거예요. 자, 아까 분명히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밀었을 때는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이 1번과 2번의 교환을 안 하고 그냥 3번자를 밀게 되면 백을 잡는 수가 생겨요. 자, 보시면 밀고 나갔을 때 여기까지는 뭐 다 그냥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다음 수가 이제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 장문을 바로 씌우는 거예요. 이 위쪽을요, 이렇게 단수나 먹여치기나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걸 건드려 놓고 그 다음에 장문을 씌우면 계속 한 칸을 띄어서 살아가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그냥 씌우는 게 좋은 맥점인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응수타진이에요.
백에게 이렇게 막을래? 아니면 이렇게 한 칸을 뛸래? 하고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백이 여기서 그냥 막는다면 그때는 단수 치고 있고 이러면 백이 살아가죠. 5번으로 먹여치기를 하고 또 단수를 치고 이렇게 백의 수를 하나를 줄여놓게 되면 결국 9번을 막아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4번으로 나가는 거는 먹여치기를 당해서 백이 잡히잖아요. 결국 백은 계속해서 장문 씌웠을 때 도망갔던 수 한 칸을 뛰면서 살아가자고 하는 거예요. 이때 흑이요, 절대로 먹여치기를 하면 안 돼요. 먹여치기하고 단수치게 되면 보통은 먹여치기가 상대방의 수를 하나 줄이는 거지만 지금은 이 위쪽으로 연결시켜주는 수예요. 대약수. 그래서 흑의 정답은 그냥 치는 거예요. 그냥 단수를 쳤을 때 잇고 그때 찌르고 막을 때 단수가 되죠. 이 위에 돌 하나가 없기 때문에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물론 5번 자리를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백이 어느 정도 눈치채고 이렇게 잇고 따내고 하겠죠. 정답이에요, 이거. 자, 그런데 그렇게 말고요. 조금 더 이득 보는 방법은 이거 먼저 찌르고 막을 때 그때 그냥 가만히 이어주시면 먹여치기 하지 말고요. 그러면은 어차피 요걸 잡을 수가 있는데 요 5번 자리까지 한번 더 찔렀으니까 거기다 7번 자리까지 이었으니까 조금 더 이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 밀어간 다음에 요 위에 먹여치기 같은 거 건드리지 말고요. 바로 장문을 씌워서 백에게 어떻게 할래 하고 한번 물어보는 이 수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되게 재밌는 맥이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행마 공부를 하나 해볼게요. 자, 지금 이러한 장면 생각보다 대국하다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서 흑차례인데 백이 2선으로 키워 죽이자고 한 거예요. 이때 이런 거를 그냥 꽉 막아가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렇게 막게 되면 백에 붙이고 단수치고 따내면서 약점이 없이 아주 튼튼하게 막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 백을 잡는 방법은 바로 입구잡, 이게 가장 좋은 행마법이에요. 백이 똑같이 단수를 치고 막았을 때 결국 흑이 잡고 백에 끊기는 약점이 하나가 더 생기면서 백이 이걸 지켜야 되니까 흑은 귀중한 선수 하나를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백이요, 보통 이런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단수치고 흑에게 따먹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점으로 일부러 키워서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흑이 막으면은 그때 이렇게 붙여가려고요. 근데 여기서 흑에게 좋은 행마가 바로 이 입구자인 거죠. 하지만 이때도 백이 선수를 잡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냥 단수치고 막아버리고 손을 뺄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손을 빼는 거는 끊겼을 때 나중에 축이 흑에게 유리할 때 백의 부담이 좀 크겠죠. 또는 흑이 아예 끊지 않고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한 칸을 띄어서 백의 집을 없애고 백을 공격하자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모로 저 약점을 이용당하면서 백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백은 이런 약점이 애초부터 생기지 않도록 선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놔야 돼요. 자, 그 행마가요, 바로 이거예요. 날일자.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모양이니까 이런 날일자 행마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저도 처음 배웠을 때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저 가르쳐 주셨던 사모님께 되게 감탄을 했었거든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감탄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날일자를 둬요. 자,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흑이 손을 뺀다면 이제는 이렇게 단수치고 막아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단수를 칠 수 있죠. 이렇게 치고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어떻게 할까요? 지켜야죠. 지키는데 이렇게 지키는 거 어차피 막히면 후수예요. 이렇게 두는 거 막히면 어차피 또 지켜야 돼요. 후수예요. 자, 그러니까 또 이렇게 입구자 가는 거 막히면 못 나가요. 단수 맞죠? 결국은 지켜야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막혀요. 괜히 건드려서 내 돌만 희생시킬 필요 없잖아요. 결국 2번 자리 같은 데 백돌이 왔을 때 흑의 최선은 이렇게 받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백이 입구자로 틀어 막는다면 요 6번 자리가 백의 선수가 되니까 백이 언제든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이 만약에 4번을 막는다면 백이 2번으로 이렇게 둬서 막고 잡고 호구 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백이 만약에 4번을 안 막고 그냥 손을 뺀다면 백이 선수가 되겠죠. 즉 여기서는요, 백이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단수 치고 막았을 때는 무조건 백이 지켜야 되는 모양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무조건 후수인 거죠. 그런데 2번을 단수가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를 했을 때는 꼭 이거를 지킬 필요가 없이 다른 데를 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조금 모양은 엷지만 흑이 나올 수 있는 약점은 있지만 대신에 끝내기 하는 거니까 그거 조금 당하고 귀중한 선수를 뽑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요럴 때는 백이 입구자, 요 날일자를 많이 가게 돼요. 자, 그리고 백이 손을 뺐을 때 흑이 붙여서 끊기는 이런 약점만 없으면 되잖아요. 약점 없죠. 이렇게 그냥 쳐서 잡으면 되니까요. 또 흑이 호구 치면은 뻗어주고 밀면 뻗어주고 나오라고 하시면 돼요. 손을 뺐는데 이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죠. 귀중한 선수 하나를 뽑았는데. 그쵸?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흑의 입장에서도 절대로 그냥 막아서 잡으시면 안 되고 입구자로 해서 백의 약점을 만들자, 이걸 생각하는 거고요. 거꾸로 백의 입장에서는 후수로 그거를 튼튼하게 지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로 가서 선수로 항상 마무리를 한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아, 제가 설명 하나 안 드린 거 있어요. 자, 만약에 흑이 그냥 붙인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붙인다면은 그냥 단수 치고 끼워서 이어주시면 돼요. 흑이 지킬 때 틀어 막죠. 이거 역시 백이 후수가 되긴 하는데 아까보다 모양이 훨씬 더 단단해지고 흑이 이 위쪽으로 왼쪽으로 백의 세력이 훨씬 더 확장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째 이 한 점도 못 살리는 거고 이거는 흑이 건드려서 꽤 많이 손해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흑이 3번째를 붙인다면은 후수를 잡더라도 이렇게 여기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통은 잘 안 둬요. 손해니까 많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끝내는 게 흑과 백의 최선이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의 경우는 이게 정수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지금처럼 101번으로 끊어왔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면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101번으로 딱 끊었어요. 당장 축은 안 되죠. 그렇다고 장문을 씌워가는 것도 이런데 단수치고 뚫고 나가면서 위, 오른쪽, 위쪽 다 뚫리는 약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난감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 않아요. 딱 요 생각, 이 생각 하나만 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버린다는 거. 내 돌을 하나 버릴 생각만 하시면 여기는 아주 깔끔하게 정말 예쁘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이게요, 그냥 이렇게 단수를 치고 뚫고 나가는 거는 사방이 다 끊어지죠. 그쵸? 이거는 너무 안 좋은 모양이에요. 흑의 입장에서 다 끊어지고 약해지고. 그렇다고 또 이렇게 단수를 치고 어차피 축이 안 되니까 이렇게 치고 나가는 것도 이런 밑에 단수도 맞고 백이 먼저 밀고 나가면서 모양도 되게 안 좋죠. 집도 하나도 없고요. 이거 역시 안 좋은 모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 양쪽이 갈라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위에 있는 흑 한 점, 이 한 점을 희생을 시켜서 이쪽을 꽉 틀어 막고 상변 쪽을 뚫어버리는 그러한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게 바로 장문이에요. 제가 아까 이 장문 씌웠을 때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버리면 사방이 뚫리지 않냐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간단하게 넘어갔죠? 여기서 흑이 이 위에 있는 두 점, 이걸 버릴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 해결이 돼요. 이 위에 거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그러면 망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정답 그림을 여기서 막아주시면 되죠. 나갈 때 또 막고, 잡을 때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어주고. 어떤가요? 두 점을 희생시켜서 겨우 네 집 손해본 건데 그 네 집 손해본 것 치고는 흑이 이득이 엄청 크죠. 가운데도 되게 단단해졌고요. 위쪽까지 뚫어서 이 귀 쪽으로도 한 칸 띄어서 들어가는 수도 생겼고, 그 덕분에 또 백도 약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 1번부터 끊었을 때 흑이 2번을 이렇게 딱 씌운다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 위에는 한 점을 잡아서 이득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잡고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또 만약에 이거 그냥 나간다면 맞겠죠. 단수 칠 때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위쪽이 끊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아요. 얘를 키워 죽이게 되면은 요 8번 자리를 선수로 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10번까지 단수를 치고 이어버리니까 항상 이 그림으로 뚫어버리는 게 흑의 입장에서 가장 좋겠죠. 튼튼하면서 약점도 없고 세력도 생기고요. 자, 결국 백의 입장에서는요. 만약에 흑이 날일자로 장문을 씌운다. 그러면 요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제가 백이라면 저는 이렇게 둘 거예요. 그냥 단수 치고 버리고 밀고 그 다음에 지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제일 좋아요. 아시겠죠? 자, 근데 애초부터 잘못된 거예요, 사실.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끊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놔두고 차라리 이쪽에서 활용을 해야 돼요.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이 중앙 쪽으로 돌이 나가게 되고요. 나중에 이런 데 치중을 가면서 아니면 젖히고 막 단수 치면서 흑의 집 모양을 없애는 게 낫겠죠. 굳이 거기를 건드려서 흑을 강하게 해줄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요 장문 씌우는 행마까지 알아봤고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